응?
콩이씨.
삐졌어요? 콩이콩이 씨. 왜 삐져? 어? 왜? 네가 밥 안 먹고 말 안 듣는 거잖아. 응? 근데 왜? 왜 네가 삐져?
건들지 마라.
어?
내 귀 손대지 마라.
왜 삐져요? 어이 어이.
야, 손 치워라.
<clears throat> 응? 왜 삐져? 어?
소고기를 구워달라.
응?
소고기 구워줘.
왜 삐져? 왜 삐져? 어?
사료 따위 먹지 않아.
괜히 삐져가지고 어?
<laughs> 꼼짝도 안 한다. 응? 응? 건들지 마라. 힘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? 밥을 안 먹어가지고.
<laughs> 삐졌어 괜히.
응? 이거 봐, 자는 척 안.
어? 아까 몇 번 혼나고 그래. 어?
아, 뭐 자꾸 하지 말라니까, 그지?
응, 밥맛도 없는데 계속 뭐라 하니까.
응, 힘도 없는데, 어?
응? 응? 여보세요. 어?
카메라 치워라. 뒤지고 싶지 않으면 카메라 치워라. 졸립다.